안녕하세요. 일 등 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장안면 석포리 물류창고 허가 득한 토지 매물을 소개드립니다. 조암 아이씨와 삼 분 거리에 위치한 물류창고 허가 득한 부지로 사 차선 도로에서 접근성이 아주 좋고 내부 도로도 팔 미터로 넓어 대형 차량 통행이 용이하며 조암 아이씨와도 삼 분 거리로 아이씨 접근성도 우수한 입지입니다. 본부지 면적 오천백구십칠 평이며 이천 평이나 삼천 평으로 분할하여 일부 매매도 가능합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으며 지목은 임야와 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 모양도 네모 반듯한 편이라 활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물류창고 허가 득하여 토목공사 진행 중이며 토목공사 완료 후 잔금하는 조건입니다. 이천 평이나 삼천 평 일부 매매도 가능합니다. 총면적 오천칠백육십팔 평, 평단가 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사 차선 도로변에서 접근성이 우수하고 아이씨에서도 가까워 물류창고 부지로 아주 좋은 입지입니다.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매물 설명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